자, 이 제품은 바로 그 아메리치노라는 그런 제품 전용 잔에 빨대 없이 바로 이제 마실 수 있도록 만든 그런 뚜껑입니다. 그래서 뚜껑을 이렇게 열어 제쳐 가지고 이렇게 딱 끼우고 바로 이렇게 마실 수 있는 그런 형태고요. 그 다음에 요 제품은 이제 이번에 롯데 엔젤리너스에서 언제 열었죠? 지난 8월 14일 날 특허를 이제 내고 만든 그러한 빨대 없이 마실 수 있는 뚜껑인데, 보면 여기 다 플라스틱이에요. 플라스틱이고, 뚜껑을 이렇게 생겨가지고 입을 대는 곳이 이렇게 조금 나와 있는 그런 형태입니다. 그래서 이것도 역시 이렇게 들고 바로 이렇게 마실 수 있는 그런 형태로 만들어져 있는 그런 뚜껑이고요. 기존 제품은 뭐 이렇게 해서 빨대를 이렇게 꽂아 가지고 쓸 수도 있지만 보통은 빨대 없이 이렇게 먹는 그런 뚜껑입니다.